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가지 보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오늘 보석난원 준비한 상품은 열 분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원효입니다. 원효는 오만 원이고 다섯 촉입니다. 성촉 두 촉에 작은 촉이 세 촉 있습니다. 되게 잘 자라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상품은 십이 단입니다. 십이 단은 칠만 원이고 촉수는 여덟 촉입니다. 촉수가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성촉 네 촉에 중촉이 세 촉이고 작은 촉도 한 촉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양도 독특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자람이 좋아서 금방 대주로 자랍니다. 세 번째 상품은 만국환입니다. 가격은 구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성촉 한 촉에 중촉이 한 촉 있습니다. 만국환은 입엽성의 중형의 이렇게 맹항의 복륜입니다. 이렇게 만국환은 생각보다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난초입니다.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복륜의 무늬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네 번째 상품은 건국입니다. 건국은 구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국은 은품과 함께 변화가 되게 다양한 그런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건국이를 기르다 보면은 조금씩 변화가 합니다. 지금 이렇게 천엽에는 입장에는 살짝 무늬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대장금입니다. 대장금은 십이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이렇게 성촉 한 촉에 중촉이 한 촉 있습니다. 깃장에 무늬가 갈수록 좋아집니다. 이렇게 무늬가 밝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부귀전입니다. 부귀전은 십칠만 원이고 촉수는 네 촉입니다. 이렇게 성촉 하나에 이렇게 중촉 정도 되는 게 하나 있고 작은 촉이 여기 두 개 정도 자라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한 개씩 있습니다. 부귀전은 한 촉보다는 여러 촉일 때가 훨씬 성장이 좋습니다. 그리고 일본 부귀란 명감 기둥이 항상 자리하고 있는 인기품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늬가 되게 멋스럽고 고급스럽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관악입니다. 관악은 십구만 원이고 두 촉입니다. 관악은 대한민국 풍란연합회 십육 호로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입엽성의 백복륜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은풍입니다. 은풍은 삼십만 원이고 한 촉입니다. 입에 이렇게, 이렇게 전입장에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토함산입니다. 토함산은 삼십오만 원이고 여섯 촉입니다. 성촉 두 촉에 중촉이 네 촉 정도 됩니다. 토함산은 대한민국 풍란연합회 팔십칠 호로 등록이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무신에 코를 닮은 듯한 그런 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늬도 되게 독특합니다.
이렇게 촉수가 다촉이라서 되게 보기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상품은 우길 삼 일입니다. 가격은 팔십오만 원이고 촉수는 두 촉입니다. 아마미계의 백복륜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렇게 복륜에 없는 이런 영춘금의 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춘금은 귀뚜라미 꼬리처럼 이렇게 찝어 놓은 듯한 그런 예를 이렇게 영춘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축 부분에 살짝씩 안토시안이 끼기도 합니다. 되게 독특한 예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랑 무늬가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자태도 단정합니다. 보석난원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풍산님들 항상 감사드립니다.